네, 반갑습니다. 저는 미래당 비례대표 후보 손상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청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든 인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든 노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든 그 모든 이야기가 가능한 것은 이 지구 위에서 인류가 존재한다는 전제하에 있는 것이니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미래당의 그런 환경에 관련한 정책이나 비전이 그렇게 잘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창당 그리고 창당 이전부터 개인적인 환경 실천을 꾸준히 해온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지 않는다든지 음식물 쓰레기를 자신이 남기지 않는다든지 하는 작은 실천들이지만 그것들을 같이 해낼 수 있는 기반에는 저희들이 갖고 있는 환경에 대한 인식과 가치관이 크게 자리 잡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정부 초기에 대통령과 청와대 그 참모들이 같이 티타임을 즐기는 사진이 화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그분들이 손에 들고 있는 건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였죠. 저희 미래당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를 손에 들고 그걸 활짝 웃을 수 있는 사람들이 미래당에는 없습니다. 기상정치가 스스로를 정의하는 그런 방식과 미래당의 방식은 이렇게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면한 기후위기나 더 큰 환경재앙을 막기 위해서는 국민 개개인들의 변화와 정책적 우선순위의 조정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국회가 단순히 국민을 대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국가의 비전을 제시하는 그런 리더 그룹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몇 년 전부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개인적인 꿈이 하나 있는데요. 만 40세가 되기 전에는 이 도시를 떠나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꿈입니다. 지금까지 도시에서 태어나서 도시에서 이렇게 많이 생산하고 많이 쓰고 많이 폐기하는 이런 방식 적에 젖어서 살았는데 지금이라도 조금 더 생태적이고 순환적인 삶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국민들에게 비전을 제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누구보다도 명확한 비전과 신호를 전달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히는 미래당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